안녕하세요. 널스온 서효정 교수입니다. 너무 또 오랜만에 뵙죠? 죄송합니다. 이제부터는 꾸준하게 좀 올릴 건데요. 간호사 자소서 면접 이번에 책이 하나 나왔어요. 시대고시에서. 여기 보면 제가 어떤 내용을 넣었냐면요. 길게 길게 얘기하니까 기억을 못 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짧게 짧게 키워드로 외워야지 얘기할 거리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외울 만한 키워드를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오늘 그 키워드 중심으로 해서 단락단락으로 해서 제가 꾸준하게 유튜브를 지금 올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클래스 1은 간호사 직무면접 클래스 1은 오늘 활력 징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물었어요. 혈압 측정 결과 abnormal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네. 이거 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이거 너무 쉽다. 왜냐하면 우리 실습 때 이미 이거 정말 오랫동안 해왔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근데 면접 장소에서는 이걸 미리 말로 안 해보면요, 말이 안 나와요. 당장 행동부터 나오지. 예를 들면 손 씻기 어떻게 할 건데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나오지 말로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시간을 딱 주면 여러분들 그 시간에 한번 대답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직접 갔을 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혈압 측정 결과 abnormal 할 때 어떻게 할래요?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네, 제가 듣고 있어요, 다. 네. 자, 저는 키워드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동 혈압계로 쟀다면 수동으로 다시 측정할 거예요. 요즘 자동 혈압계로도 많이 재잖아요, 거의 병원에서. 그래서 이런 이동식 자동 혈압계를 쟀다면 수동으로 다시 측정하겠다. 그리고 BP가 높으면 head elevation, 낮으면 leg elevation. 이거 당연하죠, 여러분. 네, 다시 혈압계로 자동 혈압계면 수동으로, BP가 높으면 head elevation, 낮으면 leg elevation. 네, 여기 중간중간에는 이런 거 그냥 말 만들어 넣으면 되겠죠. 30분 뒤 follow-up은 네, 모든 게 다시 됐을 때 다 30분 뒤 follow-up이 되어지는 거죠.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특정 팔에 혈압을 재면 안 되는 환자. 여러분 어떤 환자 있나요?
네. 일단 말이 좀 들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애들한테 이렇게 물었을 때, 학생들한테 이렇게 물었을 때 학생들이 똑같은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수술한 팔. <laughs> 네, 맞아요. 수술한 팔은 당연히 안 되죠. 그 다음에 어떤 환자들 안 돼요? 네, breast cancer 환자들 이런 수술한 방향으로는 안 되게끔 돼 있죠. 또, 네, 이렇게 어깨 수술했는데 여기서 막 재고 있으면 안 되겠죠. 이런 수술. 또, 네, 이쪽으로 항암제 맞고 있는데, 네, 그쪽으로 루트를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AV fistula, 네, 하고 있는 팔에는 하지 말라고 하죠. 압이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네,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유방 절제한 수술은 하지 말게끔 보통 병원에서 보셨을 거예요. 실습할 때 이런 사람들 앞에 편말 이렇게 달아놓잖아요. 네, 왼팔 금지, 뭐 오른팔 금지, 네, 이런 것들. 그리고 AV fistula 한 사람들, 또 어깨나 팔 수술한 사람들은 대신 여기까지 가면 더 좋겠죠. 대퇴로 측정한다, 아니면 다른 팔로 측정한다, 네, 이런 것까지 가면 좋겠죠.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기립성 저혈압의 정의와 처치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네, 한양대 병원의 기출입니다. 일단 기립성 저혈압은 네, 일단 저혈압이니까 어지러움이 있으니까 네, 처치 방법은 그에 대한 낙상에 대한 것들이 조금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리고 저혈압이니까 leg elevation이 들어가야 되고, 네, 제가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이라 함은 누워있거나 앉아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는 등 체위 변경을 갑자기 할 때 일어나고, 네, 그게 바로 저혈압, 그때 발생되는 저혈압입니다. 누워서 다리를 올려주고 30분 후에 다시 혈압을 측정합니다. 그리고 낙상에 주의토록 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파랗게 체크해 놓은 게 여러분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 키워드는 외워주셔야 돼요. 아니면 당일날 딱 당황해서 알지만 얘기를 하지 못할 수 있어요. 다시 누워있거나 앉아있거나 했을 때 갑자기 포지션 체인지 일어나는 저혈압이고, 누워서 다리를 올려주고 leg elevation 30분 후 follow-up, 이건 당연한 얘기. 그리고 어지러움이 있으니까 낙상에 주의토록 한다. 네, 이러면 excellent입니다. 그리고 끝에는 이상입니다 라고 붙여주시면 얘가 얘기가 끝났구나, 이제 다른 애로 넘어가야지, 이게 돼요, 여러분. 아니면 계속 나는 끝났는데 계속 귀 기울이고 있어요. 그럼 시간도 낭비되고 네, 여러분들이 얘기 제대로 다 못한 것 같은 느낌을 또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상입니다 라고 붙입니다. 자, 4번. 심첨 맥박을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얘기가 또 들리는 것 같아요. 뭐 심장에서도 어쩌고, 뭐 청진기를 이용하고, 네, 이거를 잘 얘기해 보세요. 키워드를 만들어서. 자, 이렇게요. 쇄골 중앙선 네 번째, 다섯 번째 늑간이 만나는 점 위로 청진기를, 중요한 거는 1분이죠. 청진기와 1분이에요. 네, 이게 핵심 키워드, 청진기와 1분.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자 대상으로 뭐 측정한다, 이거 이제 사이드로 외우시고. <clears throat> 자, 맥박 결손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 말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키워드 뭐뭐 있을까요, 여러분? 네. 키워드 뭐? 네. 네, 그런 키워드들이죠. 심첨 맥박과 말초 맥박의 차이가 바로 맥박 결손이고, 측정 방법은 한 사람은 요골 맥박, 한 사람은 심첨 맥박을 측정하는데 중요한 거는 동시 측정을 하는 거죠. 이게 2회 이상 차이 나면 맥박 결손이다. 이게 중요한 건 두 명이 다른 곳에서 동시 측정한다. 네, 그거의 차이를 보는 거다. 이건 거죠. 네, 이거를 여러분이 알고 있는데 말로 하긴 쉽지 않아요. 나중에 끝나고 나서 또 다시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섯 문항, 기출 다섯 문항을 말씀드렸고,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건 혈압 측정이 abnormal 할 때 어떻게 할 거니? 했을 때 BP가 높으면 head elevation, 낮으면 leg elevation. 특정 팔, 안 되는 팔 어떤 환자? 유방 절제술 환자, AV fistula 환자, 수술한 쪽 환자. 근데 이 사람들은 뭐 안 되면 대퇴로 측정하겠다. 그리고 기립성 저혈압은 갑자기 position change 하면서 오는 저혈압이고, 이 사람들은 leg elevation, 저혈압이니까 leg elevation 하고 30분 후에 follow 해주고 낙상에 주의하겠다. 심첨 맥박의 측정 방법은 쇄골 중앙선 네 번째, 다섯 번째 늑간이 만나는 점이고 청진기로 1분간 측정하겠다. 그 심혈관계에 있는 사람 당연히 측정하는 거고, 맥박 결손은 두 사람이 필요한데 한 사람 요골, 한 사람 심첨을 동시에 측정하는데 2회 이상 차이가 나면 이거는 이상이 있는 걸로 체크를 한다. 네, 이렇게 다 여러분들이 한번 다 같이 해볼게요. 제가 말하면 여러분들 보지 말고 앞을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이거 지워야 되겠어요, 여러분. <laughs> 네. 측정 결과 abnormal 때, 혈압 측정 결과 abnormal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대답은 1분 내로 간단하게 하세요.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요. 직무 면접은 어차피 답이 정해져 있잖아요. 거의 대부분. 네, 특정 팔의 혈압을 재면 안 되는 환자는요? 말해보세요. 네, 기립성 저혈압의 정의, 처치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심첨맥박 측정 방법에 대해 말해보세요. 맥박결손 측정 방법에 대해 말해보세요. 네, 여러분 잘 하셨고요. 지금부터 이렇게 한 10분 내외로 해서 계속 만들어 갈 거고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는 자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기본 간호 중에서도 배뇨와 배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